자, 오늘은 반찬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계란말이를 하고 있습니다. 계란 다섯 개와 양파 사분의 일 쪽이면 될 것 같아요. 사분의 일을 아주 잘게 썰어 주셔야 돼요. 잘게. 이게 너무 굵으면은 계란말이가 잘 안 돼요. 그리고 양파, 당근, 대파, 스팸. 일단 양파 썰었죠? 그리고 바로 대파. 잘게 썰을수록 좋습니다. 제가 그 영업집에서 하는 것만큼 이쁘게는 못 만들어도 맛있게는 <laughs> 만들 수 있어요. 집에서 먹는 음식 물론 이쁘게 만들면 더 좋겠지만 또 일단 맛있는 게 우선이죠. 자, 이번에는 당근을 썰고 있습니다. 당근도 가늘게 가늘게 잘게 잘게 채를 쓸듯이 아주 잘게 썰어주죠. 자, 계란말이에도 이렇게 몇 가지 재료가 더 들어가야지 씹는 맛이 나죠. 자, 이렇게 일단 채소까지만 썰어두고 이번엔 계란을 잘 저어주도록 할 거예요. 계란을 저어주는데 일단 이곳에 다시다를 조금 넣어주죠. 다시다는 간을 봐주는 역할을 하죠. 이곳에서. 그리고 물을 조금 넣어줘야지 잘 섞이고 또 계란 말을 때 잘 말아집니다. 물 대신 우유를 넣어주셔도 좋아요. 잘 섞어준 다음에 이곳에다가 이제 아까 썰어놓은 재료 있죠? 몽땅 넣어주시면 됩니다. 몽땅. 그리고 스팸, 스팸을 조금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남은 재료들은 일단은 전부 냉장고에 보관하고 일단 보관해 놓고 곧바로 스팸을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제 이 채널은 요리사가 하는 그 화려하고 맛있는 그런 요리가 아니에요. 그냥 간단하게 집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이죠. 음식, 요리라고 하기도 좀 쑥스럽습니다. 그냥 음식일 뿐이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한 끼. 대충대충 하는 것 같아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맛이 없으면은 이곳에 동영상을 올리질 않습니다. 자, 이제 잘 저어줬죠. 요것을 갖다가 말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프라이팬에 기름을 자, 잠깐 두른 다음에 싹 닦아내세요. 기름이 있으면은 이 계란이 잘 말아지지가 않아요. 너무 빨리 뒤집으면 잘 안 뒤집어져요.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이렇게 살살살 만져갖고 어느 정도 익었을 때 뒤집어 주셔야 돼요. 미리 뒤집으면은 붓기만 하고 잘 말아지지가 않거든요. 어느 정도 익은 다음에 이제 뒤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뒤집을 때 겁내실 필요 없어요. 이게 모양이 처음에는 모양이 우습게 나오고 막 찢어지고 터지고 그래도 나중에 다 모양은 잡힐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마는 데 집중하세요. 너무 신경 써서 이쁘게 안 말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이렇게 겹을 쌓아나가는 거기 때문에 자, 대충 이렇게 말아주시면 돼요. 어차피 모양은 마지막에 마지막에 모양을 잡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조금씩 부어가면서 익으면은 또 뒤집어주고, 이게 점점 말아질수록 더 말기는 편해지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살살 불을 너무 세게 하면은 타죠. 그러니까 불 조절도 잘 해가면서 하셔야 됩니다. 좀 불이 세다 싶으면은 불을 좀 줄이고, 불 조절이 관건이죠. 계란말이는 불 조절이 관건입니다. 너무 빨리 뒤집으시면 안 돼요. 어느 정도 굳은 다음에 뒤집어 주셔야죠. 익어서 고체화가 된 다음에 뒤집어 줘야 돼요. 자, 아직까지도 모양이 잘 안 나오고 있어도 걱정하실 필요 하나도 없어요. 뭐 또 모양이 또 설마 안 좋으면 어떻습니까? 이쁘지 않으면 어때요? 맛있고 영양 있는 음식이 되면 되는 거죠. 거의 이제 마지막이 돼가면은 이제 슬슬 모양을 잡아나가시면 돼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지 잘 달라붙겠죠. 자, 또 이제 뒤집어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거 반복이죠. 계란이 있을 때까지 반복. 제가 이거 계란 열 개까지 해봤습니다. 대왕 계란말이 그래갖고선 계란을 열 개까지 해봤어요. 오늘은 특란은 아니고 그냥 왕란 다섯 개거든요. 그렇게 큰 계란말이는 아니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말아주세요. 말고 말고 또 말고. 일단 스팸이 들어가면 뭐 맛없는 음식이 있을까요? 맛있을 수밖에 없겠죠? 자, 슬슬 이제 모양이 나오고 있죠? 여기서 핵심은 너무 빨리 뒤집지 말라는 거. 지금 옆에 쪽에 보면은 많이 터져 있는데 신경 쓰실 필요 하나도 없어요. 지금 불이 좀 셌거든요. 약간 탔어요. 이때 불을 약간 줄여줍니다. 자, 또 뒤로 밀어놓고 마지막 남은 계란이죠. 이거 다 붓고 옆에도 익혀가면서 이제 구우면 되죠. 살살 구워주시는 거예요. 모양이 다 만들어졌죠. 이제 여기서 옆에 부분도 세워서 익혀주셔야 돼요. 이게 지금 겉에는 탔는지 몰라도 안에까지는 완전히 익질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돌려가면서 같은 후라이팬이면 불이 센 부분이 있고 약한 부분이 있죠. 이렇게 세워서 또 익혀주시고, 이렇게 또 돌려서 세워서 익혀주시고, 이런 식으로 계속 돌려서 익혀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거의 완성이 됐죠? 이제 약한 불에 불을 끄고 잔열을 갖고선 뜸을 들여주시면 돼요. 뜸을 좀 들여야 돼요. 뜸을 들이고 또 써는 것은 완전히 식은 다음에, 더 식은 다음에 썰어야 돼요. 너무 빨리 썰게 되면은 터져버리죠. 완전히 뜸이 들어서 안에까지 충분히 익은 다음에 익혀주셔야 돼요. 지금 이렇게 부서졌는데 괜찮습니다. 다시 세워서 그 부분을 또 익혀주시면 다시 또 모양이 잡히죠. 계란말이 하나도 어려운 거 없어요. 이쁘게 됐죠? 자, 그때는 불을 약간 또 켜줘야 되겠죠. 불 조절을 잘 해가면서 이걸 익혀나가야 됩니다. 지금 실질적으로 안에는 완전히 안 익었기 때문에 이제 잔불로 뜸을 들이고 이제 다시 식은 다음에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계란말이가 어느 정도 식었어요. 식었기 때문에 썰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기만 해도 또 침이 넘어가네요. 자, 현재 썰고 있는데 조금 뜸이 덜 들으면은 이제 지금 보시면 아시지만 이제 부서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 보셨죠? 이렇게 부서집니다. 조금 더 뜸을 들였으면은 저것까지 완전히 붙어서 부서지지 않았겠죠? 지금 두 번 부서졌습니다. 그건 상관없어요. 모양으로 먹는 게 아니고 맛으로 먹는 거잖아요. 집에서 하는 가정 음식은 맛으로, 맛있으면 최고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계란 잘 안 드시는 분들도 이렇게 드시면은 밥 반찬으로 충분히 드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요 다음에는 치즈 계란말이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그냥 일반 계란말이고, 다음에 이제 모짜렐라 치즈를 사다 놨다가 계란말이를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접시에 담아 놓고 이곳에다가 이제 케첩을 뿌려줘도 되는데, 오늘은 이제 찍먹으로 하자고 그래서 이제 이 옆에다가 케첩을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먹이 있고 찍먹이 있죠, 이것도. 자, 요곳에서 케첩을 넣고, 요거 이제 밥 반찬으로 아주 좋습니다. 물론 간식으로 드셔도 되죠. 자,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